아휴, 이건 뭐냐. 뭔가 하는데, 아휴, 이제 시장 약국이 없어져갖고 저기 갔는데, 이거 이메카나 보면서 좀 과자 먹으면서 이메카나 여기 좀 오랜만에 휴식 좀 이라 그랬더니, 아휴, 바카스. 아니, 한국인의 필요해. 바카스 거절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, 여태까지. <laughs> 한국인의 필요해. 진짜 이상하지. 바카스 거절하는 사람, 사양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. 내가 오다가 저는 관해서 싱크홀인지 뭔가 또 공사장에 있는 것 같아갖고 하나 했더니 공사장에 또 여기저기서 또 오는 거야. 분명히 4명이었는데 관리소장이랑 그럼 5개만 빼면 되겠구나 했더니 7개가 나갔네. 그러더니 또 저기 했더니 또 이제 2명이 또 오네. 다음 명. 아휴, 아휴, 그나저나 15만 원 일주일도 안 돼서 15만 원 다 쓰네. 아휴, 어저께는 장류는 저는 6mm 가려고 그거 15만 원 준비했다가 난 때문에 택시에 가는데. 그러면 좋아하는 오징어, 땅콩, 맛동산, 커피 어제 또 커피 사고. 가자, 혹시 가자는 사람 있나 했더니 가자는 사람 하나도 없고. 에휴, 그러니까.
북한 소식 북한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. 정다혜 기자.